안녕하세요, 은하수TV 은하수인데요. 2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이, 엄마 얼굴 찍었어.
아니, 찍은 거면 삭제할 수도 있죠. 삭제하면 되죠.
엄마, 잘라낼 수 없지 않아, 엄마?
아, 편집 기능이 있으면 잘라낼 수 있어.
아, 나 편집 기능 있는데.
맞아요, 있잖아요. 그거 잘라낼 수 있어요.
편집 기능 있는데.
이미 잘라냈어요.
잘랐어요?
네.
네.
만약에 잘랐는데도 안 잘라면 삭제하면 되죠 뭐. 아직 영상 안 올라갔으니까. 여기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아, 먼저 올라가세요. 아, 먼저 가세요, 먼저.
아유, 아, 너무
우리 쓸데없이 높네. 여긴 뭐가 있을까?
할매 되겠네, 할매. 이거 뭐죠?
아, 옆에서 찍고 그래요. 근데 여기만 깨끗하네.
여기서 찍고.
무당불림도 찍고. 와인머리. 뭐 이렇게 높아? 극한 직업?
네,
극한 직업 드라마?
영화? 드라마가 아닌 영화예요.
영화야?
어.
가야 된다니까? 근데 너무 높잖아, 쓸데없이.
이거 이 정도
그래, 그러면 나도 이 정도는 안 높다. 간다.
그냥 거는 거.
뭐지? 너무
아, 그리고 한 번 뛰지 말고 엎어진다.
여기 꼭대기에 사는 사람은 힘들겠다, 예전에.
이런 말이야? 사람의 종소리.
어? 방금 종소리 들렸는데?
좀 치는 데 교회다, 교회.
아, 여긴가? 교회네. 교회다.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당긴. 뭐야, 이거. 교회. 여기 어디야? 뭐하는 곳이야, 엄마, 여기? 여기 있다가 사진 찍기 하기엔 좀 그냥 서서 찍어.
아유, 지금. 그러세요? 내가 가운데, 내가 가운데.
야, 근데 영상이 신경이 안 쓰네.
주세요. 제가 찍을게요.
갑시다. 네. 예, 좀 보여주시고요.
아, 너무 힘드네요.
아니,
이렇게 교회가 있습니다. 나오세요. 교회 십자가.
안 좋아, 근데 있지.
아, 힘들다.
근데 잘라낼 수 있다 했잖아.
응.
알고 있었긴 했거든. 편집 기능 있으면 잘라내는 거.
응.
근데 난 편집 기능이 있긴 했는데 잘라내는 법을 몰라.
아,
어디 글로 내려가, 거꾸로 내려가자.
좀.
일로 와. 엄마 내려갈 때도 험한 길로 내려가야 하는데.
갑시다.
엄마 여기로 내려갈까? 어? 여기로 내려가는 게 더 빠르지 않나?
아니, 그럼 더 험할 것 같아.
아, 못 나가?
아니, 너무, 너무, 뭐야.
창문이 다 찢어졌어.
근데 왜 학교는 없어?
깨지고.
드라마 세트장 학교 없는 드라마 세트장.
학교 없으니까.
그래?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다시 저쪽까지 내려가야 돼요. 갑시다 다시. 바닥만 보고 가죠. 아, 아직 많네요.
여기 엄마 뛰었다가 엄청 멀리 갔을 텐데? 아니면 뒹굴거나?
그럼 죽어요.
그러니까 안 좋았던 너무
머리 깨지던가.
엄마 뭐 엄마 많이 달려가면 여기 엄청 내리막길 그래가지고 엄마 가다가 계속 멈추지 못하고 계속 달리게 될걸?
머리 너 딱 먹어.
딱 좋다. 엄마 여기 엄마 뛰지 말라고 표지판 세워놔야겠어.
아니야, 태어나도 돼.
뭐?
하늘 보세요, 여러분.
뛰지 말라고 표지판 세워놔야겠어.
아!
아이고, 근데 아직도 멀었어.
걸음 멈추고 싶은데 멈출 수가 없어요.
저기서 계속 빨리 달려가게 돼. 그냥 파워로 버티고 있어 난.
그니까요.
야, 이 정도는 돼야지 파워로 버티는 거야.
가자, 이 정도.
야, 너 자꾸 내 앞으로 막냐?
<laughs> 갑시다. 저희 촬영 좀 와서 주죠.
저?
네. 촬영.
계단이 너무 높았어.
아, 이제 촬영해 주시죠.
갑시다.
아, 이제 좀
이쪽으로 가야지. 우리 이쪽으로 갔지 않나? 아닌가?
일로 가도 돼. 일로 가도 자기 너 저쪽으로 넣어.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
오, 또 험한 길로 가야 돼.
내리막길. 계단이에요, 계단.
저기 계단이겠지?
네, 계단이죠.
내리막길이 아니라.
계단이에요. 계단.
저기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저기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엄마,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저기 계단 있는데?
근데 여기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아, 그냥 가자. 진짜 험한 길.
그렇네. 무섭다.
아, 보시면 빨리 찍어주세요. 제가 더 할게요.
아파트도 다 보이네. 앞으로 갑시다.
이제 저 보여주세요. 이게 한번 찍어봐요.
엄마, 나 먼저 갈게. 아, 나 먼저 내려가.
그래도 내가 영상 찍을 수 있어.
어.
내가
넘어진다, 넘어진다.
우덩 끌림.
밀지 말고.
이게 우리가 아까 왔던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몇 분?
아, 빨리 앞에나 봐.
엄마 무서워?
아니, 너 넘어진다고.
계단이 뭐이지?
계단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근데 무덤 끌림은 그냥 잘만 뛰는데? 으아! 계단이 좀 이상하지. 으아!
이 계단이 아니야, 그냥 내리막길이야.
야, 계단이 올라갈 때는 쉬운데 저거 가고 내려갈 때는 좀 힘드네. 왜 이렇게 늦게 와?
너네도 보면 된다고.
갑시다. 물레방.
어, 뭐지?
이게 뭐지?
절구 찢는 거.
그게 뭐야?
어, 이거 뭐지?
뭐였지? 뭐지?
물레방아.
이거. 쌀 같은 거 여기 이렇게 해서 돌리면 아니?
뭐 씻는 거야?
그거 쌀겨 이제 쌀겨 빼고 쌀 알맹이만 나오는 거.
쌀 나오는 거.
오, 갑시다.
좋은 거네.
그래서 쌀, 엄마 저거 그거 찍는 거 아닌가?
절구.
못 찍는 거 아닌가?
이거 뭐야?
반죽 같, 이발?
이거? 이발?
이발소, 이발소.
이발소 아닐까?
이것은 이발 여기다 이발 옆에. 옆으로 가라고 엄청 돌리다. 아, 이거 그냥 집 같은데.
그냥 집?
이발이라서.
이발소 가려면 옆으로 가래.
그냥 가죠. 저기 세탁도 있네, 세탁. 세탁인가?
저 약간 봤던 데 아니야 우리?
저기 담미오크란 픽파카? 뭐야 이거? 이름이 안 보이네.
파카래, 파카.
엄마 내려갈까 이제?
벌써? <laughs> 이건 다 찍었어? 이게 끝인가? 아, 저번 아까 전에 저기 밑에도 뭐 있었나?
차장님, 아까 우리가 갔던 길까지 갔네.
어.
그렇네.
저쪽.
저 올라가는 길이잖아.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야지.
내려가야 돼.
어.
아까 올라갔던 길.
아이고, 힘들어요. 밑에 아까 엄마 우리 제대로 구경 안 했잖아.
여기 한번.
봐봐.
이 지금 우리가 왔던 데가 절 동네야. 어.
저기 아까 저기 위에 누가 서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니, 거기.
촬영장님, 좀 천천히 갑시다.
네? 왜요?
아이, 저를 안 보이게 하면 어떡해. 어디 가요?
헐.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라나?
일로 가야지. 어디로 가?
일로 가야지, 얘들아. 어디로 가?
일로 가는 거야.
저쪽으로 갈 수 있긴 하네.
오.
저쪽이 다 쓰레기.
그래서 내리막길.
근데 저기 왜 난간이 없지? 저기 잘못하다 떨어질 것 같은데, 등용문.
그러네.
저 보이시나요?
등용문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등용문? 못 올라가요.
그냥 저기 올라가서 벌써 저 그냥 지나가는 곳이야.
있어요.
못 올라가.
그런가?
엄마 못 올라가. 저기 막혀 있었어.
저기 어디가 올라간다. 저기 못 올라가. 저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저쪽에.
저거 왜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왜 난간 없다 했어요?
왜요? 아니야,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내리막길. 뭐가 그렇게 신났어?
그래서
저기 올라갈 수 있어, 등용문이.
엄마 이거 그건데. 에덴의 엄마 동쪽. 엄마?
어.
엄마?
어.
엄마 여기는 에덴의 동쪽이래.
아, 그래 저기.
아, 여기.
에덴의 동쪽. 촬영장.
엄마, 이 근처에서 찍었다는 거야? 이 사람들?
미림장이 뭐죠? 일로 와보세요. 미림장. 저기 일로 와보세요. 미림장이 뭐죠?
여기요?
미림장.
어디 있는데?
미림장인가 뭐야 이거?
이거?
네. 온천인가?
온천 같은데?
그런가요?
욕실, 욕실, 욕실.
아, 그러네. 욕실이네.
목욕탕. 나 저기서 아까 안 찍었던 것 같은데 니들 찍었냐?
난 찍었는데.
그래?
아, 저거는 안 찍었고 저건 있어.
혼나고 싶은 사람 저기 빨리 들어가.
나 빼고 찍었던 거?
혼나고 싶은 사람들은 저기 들어가.
아까 우리 찍었잖아.
우리 다시 이쪽으로 왔네.
난 안 찍었어.
저 진짜 물인 줄 알았어.
저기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는데, 이죠?
아니, 못 올라가.
아니, 잘하면 올라갈 수 있겠는데?
올라갈 수 있어. 아, 못 올라가네.
못 올라가게 막아놨네?
그니까.
저기 그 해줘 있잖아. 막 저런 거 안 떨어지고 잘 올라가는 사람은 올라갈 수 있겠다, 그치?
근데 당신 TV인데 왜 앞으로 안 가세요?
근데 왜 촬영자님,
아,
아.
촬영, 언제, 아, 갑자기 이거 촬영자였지?
네?
아니야?
뭐가요?
네가 촬영자였다고 했어,
어. 당신 채널은 요즘에 안 올리잖아요.
맞아요.
그래요. 나는 블랙맨이야, 봐봐.
블랙맨이 어쩌다고. 채널이나 많이 올리세요. 그러다가 이분보다 더 구독자 적어지시겠네. 네?
내가 니들 위해서 도와주고 있잖아, 지금.
그때 찬혁주 크로스 TV는 한 24명이었는데. 엥?
아, 진짜?
응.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
냉장한.
여러분, 찬혁주 크로스 TV 하면 구독자가 24명.
내 촬영자 크로스 TV 아직 다리.
뭐야, 엄마? 아, 저기 건너보고 싶다.
우와!
어, 가자. 이쪽으로. 건널 수 있어?
좀 무서운데?
한번 저기 다 보여줘요. 옆에도 보여주고.
이거 모래네.
촬영자 크로스 TV 있잖아. 아직도 그대로 올라가 있는 거야?
어.
아, 나 아직 구독했어.
있잖아, 인상?
나는 이미.
나도 구독했어.
찬혁주 크로스TV.
구독 안 했어. 구독 안 돼.
재밌어, 찬혁주.
맞아, 재밌어. 우리 TV.
옛날에 우리가 찍던 거잖아.
둘 다 우리 TV야.
엄마 기다리고 갈까?
저 저쪽도 있어.
우와.
저쪽도 길이 있네.
엄마 저쪽 반대로 돌아가서 저쪽으로 가면 돼?
오.
우와.
대장까지인가 봐.
저기도.
간장대래서 대장간이네. 내가 왜 글씨를 반대로 읽었지?
내 말 맞지?
대장간.
내 말 맞지? 어제 내 말 맞지? 빨리 말해봐.
어, 간장대.
한번 갑시다, 이제.
간장대가 뭐야?
오, 여긴 좀 안 무서운 거야.
가보자. 저기 쭉 가보자.
다리.
그래? 아, 그런데?
엄마.
어디? 구멍 있어, 구멍.
저 뭐야, 엄마?
구멍.
한번 저기 보여주세요.
어, 얘 동전 던지면 소원 이루어지는 거지.
엄마?
동전 던지는 곳인가 봐.
저 빵이잖아, 엄마.
던질래?
내가 던진.
빵이잖아.
뻥 아니야. 근데 동전 던지면 뭐해? 10원짜리 돈. 엄마?
엄마, 10원, 아니, 던지면 뭐야, 엄마?
던져서 저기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 소원 이루어져.
어디인데? 동그라미.
동그라미 저기 돌.
하랑이? 항아리? 어디인데, 엄마?
오,
동그란 데가.
저기 저 큰 거 있잖아.
저기 동그란데 큰 동그라미.
맞춰봐 한번. 던져서 맞춰봐.
맞춰봐.
아,
내 차례, 내 차례.
그래?
저는 못 맞췄어요, 여러분.
아, 아우, 아깝다.
그럼 그렇지.
갑시다.
맞출 리가 없어.
그러니까 맞출 리가 없.
엄마, 나 아까웠지 않아? 내가 제일 아까웠어.
그러니까 조그만데
우리는 그냥 바로 그냥, 엄마 여기. 우와.
우와, 저거 자세히 보지.
물고기. 엄마, 이런 곳에서 살 수가 있어?
자세히 보시나요? 요거.
아, 그래? 우와.
여기 밑에 있는 둥둥 떠다니는 거 다 10원 이런 겁니다.
얘가 제일 크다. 이 친구지?
이건 쓰레기가 아니에요. 알았죠? 다 동전입니다. 귀엽다. 저기도 한 마리 있네요. 아니, 세 마리네.
이거 잘못하다가 너 물에 빠뜨린다.
저기는 왜 꽃이 이렇게 막아져 있을까요?
그래서 못 나오게. 좀 뒤로 가서 찍지. 너 그러다 그거 빠뜨린다.
이렇게 할게요.
실수하다가.
이렇게 할게요. 됐죠?
엄마, 저 노란색 물고기 있다. 왜 이런 데 붕어들이 살아?
아. 그렇네, 여기 노란색, 저거 보이시나요? 하얀색이 아니라 노란색입니다. 이제 갑시다.
아, 저기 제일 큰, 저 맥인가? 아닌데. 맥이라기보단 좀 이상해. 엄마, 그럼 저 항아리 넣어도 엄마 그거 소원 빌 수 있어?
오.
아, 나 항아리 넣을 수 있었는데. 항아리 넣을 걸.
항아리 넣으면 안 된다잖아요.
항아리 넣을 뻔했는데?
<laughs> 항아리 넣으면 안 된대요.
내가 제일 아까웠어. 오자, 뭔 소리야? 건너가. 진짜 뭔 소리야? 너 보리는데 너 그냥 슉 하고 지나갔구만. 엄마, 나 안 지나갔지? 그거 세주야. 어. 어.
아. 한번 갑시다.
아니, 세주는. 엄마 저기 있는데.
아, 찍어주세요. 더 찍어주세요.
건넜다가 오래.
여러분,
엄마, 이거 사람들 건너면 되지 않아? 옆으로 좀 넓잖아. 응. 건너다가 같이 가면 돼?
헐.
어.
응. 다 여기. 그렇게 하다 핸드폰 떨어진다.
안 떨어져. 가자. 다시 원래대로. 그래. 엄마. 우리 그냥 저 다리로 건너면 될 것 같아.
촬영장님, 잘 편집해주세요.
거기 누가 사실 편집?
네.
네, 알겠습니다. 편집도.
노래 넣지 말고요. 픽스 넣고요.
근데 네가 이걸. 네. 편집도 또 넣어야지. 우리 여기 우리가 안 왔던 곳이다. 잡고. 오늘 편집하려면 좀 걸리겠는데?
<laughs>
<laughs> 편집자 찬이님. <laughs> 필터 넣어주라 했죠?
네.
네, 필터 많이 넣어줄게요. 많이.
예쁜 걸로 넣으세요.
비눗방울.
그래요. 비닐방울.
보글보글. 보글보글.
이제 제가 할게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아니, 한번 소개해드리죠.
근데 이것도 왜 내가 이거 들어?
아니, 줘봐요.
내가
아니, 한번 자기소개 소개.
저거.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무덤골입니다. 안녕하세요, 찬이TV 찬입니다.
자기소개. 아이, 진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가려주고 다시 딱.
자, 현재 나이는 11살이고요.
여러분, 그럼 이제 이만 마칠까요?
왜요?
마실까요? 어? 마실까요?
집에 갈 때까지 맞추지 마세요.
아, 그럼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재미없잖아요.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잠깐!
해야 돼. 미국 대통령한테 뭐 보내야 돼. 뭘? 몰라, 아무튼 나 보냈어.
어떤 걸?
전화번호랑
응.
길게 찍어서 뭐 보내야 된대. 대통령한테?
그러면
그래? 몰라, 아무튼 뭐 줘야 돼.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엄마, 나 이거 가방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람도 알았죠? 여러분, 그럼 안녕.